하프.
하프.
콜.
들어왔어, 들어왔어. 콜.
콜.
콜, 콜.
먹고.
하, 레이즈 감는 거 한번 보입시다. 이 양반들 중에 하프 치는 사람이 있을란가?
콜.
헤헤, 쫄지 마셔.
엄마야. 쫄았다, 쫄았다.
아이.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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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수현님 한게임 포커는 사구룰이구나. 저는 오구룰이시 분데.
쿼터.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암만 그캐도 내 안 죽으면 나 죽어요.
콜.
헤헤, 쫄지 마셔.
고민 좀 되죠?
올인 던졌어요.
콜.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이 사람 뭐가 떴길래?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오땡 예상해 봅니까?
땡잡이.
여섯 것.
오땡 예상해 봅니다.
사땡.
오, 땡!
일팔 광땡.
오! 광땡이네.
무서워서 지금?
<laughs> 저는 이거 먹을 줄 알았더만. <laughs>
니 완?
하프.
아, 어, 우리 시청자다.
받아보시겠어요? 고민 좀 되죠? 받아보시겠어요?
아니요, 못 받겠는데요. 쫄려가지고.
아이.
다이.
고민 좀 되죠?
다섯 끝. 땡잡이. 가보.
<laughs> 땡잡이 뭐요?
야, 이게 니 무서워서 치겠나?
하프요.
아, 이거 우리 시청자 둘이나 들어왔쇼. 나 이거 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얼, 고,
내 표 다 보고 치는데.
죽어요.
하프.
올인.
콜.
아, 받아줄게.
고, 얼,
그래도 장인데, 그죠?
콜.
에이, 청단했다.
먹고,
아까 맞고 칠 때는 청단 좀 주지.
쿼터.
고, 받고,
아이고.
올인!
승부를 걸어볼까?
왜 이렇게 하는데?
받아보시겠어요?
받아보자.
짝해라, 카이.
구 나오면 죽일 뿐다, 진짜. 구청단 나오면. 구청단 나오면 죽인다.
예, 이게 아무나 못 잡는 기다.
됐네. 터졌슈, 터졌슈.
육땡.
오약고 장팔땡.
가보.
여덟 끝.
일억이요.
왕건데네, 왕건데.
아이고, 좋아라. 일억 되슈? 하프?
하포, 얼,
이 정도는 해야지.
콜.
콜?
고, 고.
아이고, 일억 돼서 나 기분 좋아요.
맞네.
체크?
어쩔 끼고. 얼,
왜냐면요, 광이 떴기 때문에
콜.
콜.
레이스 감는 거 봐야 돼요.
고맙다 빛네. 아프, 죽고.
또 삐네. 이거 보소.
콜.
따라와야지.
콜.
콜이라니.
내는 일팔
굿빙.
하프 감아줘야지, 하프.
광땡이다. 왕건데네, 왕건데.
야, 내 일팔 광땡 들고 오백만 전 달라겠냐?
오백 승이래요.
아프.
이때까지.
얼.
받아요.
받아보시겠어요?
최전에 우리 시청자 둘이나 들어와
헤헤, 쫄지 마셔.
못 먹어도
있는데 뭐.
다이.
고.
다이.
아이, 아이.
콜.
받아보시겠어요?
받았어, 받았어. 이승철님 그지야. 너무 적게 먹었다. 아, 그러고 승철이 지난주에 이벤트 당첨되셨는데 왜 나한테 문자 안 했어요?
알리.
굿빙.
빙땡.
굿빙.
나한테 문자 해서 이승철님. 지금 당장 right now. 얼마짜리지? 판돈 십만 전. 오, 하, 오나 내랑 안 친한데.
하프.
콜.
콜.
고, 고.
달려요, 달려. 바꿔.
이승철이 지금 문자 보내요.
콜.
콜.
얼. 고.
아, 스트레이트 하겠네. 오, 육이라니.
착한 배팅.
고, 얼.
착한 배팅.
콜.
왔네.
다이.
삥.
내는 뭐 없거든. 얼.
따당.
때는 뭐 없거든. 콜.
얼, 얼. 가보, 여덟 것.
삼팔 광땡입니다.
이야, 삼팔 광땡 뺑값 먹었네.
무서워서 치겠나?
참, 무서워서 지었나? <laughs> 난 네모라고 따라와 주는 줄 알았더만.
하프.
콜.
고,
저도 천만 들고 들어가고 싶은데 금고에 깍차가 더 들어가요.
고,
제 금고가 시간이 뭐만 해가지고.
하프.
얼.
받아요.
아, 나한테 팔백 큰데요. 여섯 것인데. 콜 받을게요.
고, 하프.
콜.
아, 그러지 마소.
죽고,
다이.
삼천만이나 내가 어떻게 들이대노?
아이.
고민 좀 되죠?
작작해라, 카이.
어머야, 이 아들 보소.
팔땡이로구나.
오땡.
아, 좀 되네. 일찍 잘 죽었네. 인천 애기가 엄청 세네. 애기가 세다 하니까
하프요.
하프.
말하고 나니까 <laughs> 옛날에 어릴 적에 중학교도 때 읽었는 거 베이비 보스인가 뭐
받아요.
고,
보스 베이비인가 <laughs> 만화책이 생각나니.
하프,
받아.
콜.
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배팅 좀 살살 치소 이 양반들아.
얼. 이게 뭐 이건노?
책.
뭐 방금 뭐 켰는 게 니, 니김이.
고, 고.
<laughs>
하프,
하프.
아, 씨.
다이.
죽고, 죽고.
콜,
여기 레벨 자체가 달라.
하프유,
콜.
삼팔 광땡 한번 잡으셔야죠.
광땡이네요.
아이고야, 이게 무슨 소식이나.
오, 또 십일억 먹었네. 역시 판때기가 다르긴 다르네. 땡잡이 다 해야지. 그, 이거 광 나왔는데.
다이.
<laughs> 판때기 봐가면서 해야지.
달려볼까요?
고.
죽어요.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죽고.
콜.
콜.
그럼요, 김수현님. 제가 이런 것도 귀신이잖아요, 귀신. <laughs> 뒤져야 될 자리는 빠뜩 뒤져본다 아닙니까?
하프.
이마다 판돈이 커가 내 치지를
고.
고.
못하겠다. 돈이 없어가지고. 아따. 아니, 삼십만 다음에 오십만 방을 만들지.
넘겨.
왜 백만 명 방을 만들어가지고.
빙.
얼.
사람 이렇게 후달리게 하는 거.
바다. 가보.
가보.
이해할 수가 없네.
여덟 것.
삼십만, 오십만, 팔십만 요래 만들어 놓으면 좋잖아.
달려볼까요?
피방도 그렇고요.
바꿔.
오땡.
야들은
가보.
너무 세. 육? 청단 나왔어요.
다이. 받아요.
하프.
콜.
얼.
하프유.
바다.
받아요.
이승철이 맞아요.
얼.
콜.
받고.
어머야, 씨.
먹고.
판 좀 키우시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고.
받아요.
어쩔 수 없어요.
작작해라, 카이.
콜.
못 먹어도 공개요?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육땡 떴네.
니
됐네.
체크.
완치노.
됐다, 됐다.
얼.
다이.
한 이억만 먹어도 대박이네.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콜.
육땡!
일곱 끝.
그렇지.
띵땡, 육땡.
일땡 됐고, 꺼지고.
여덟 끝.
오케이!
왕근데, 왕근데.
<laughs> 이억입니다, 이억. 삼억 대슈. 삼억 대슈.
하프.
하프유.
하프.
바꿔.
아, 이 양반들 좀 살살 태워서
죽고,
다이.
겁나가 못 치겠네.
고.
콜.
어, 왔어, 왔어.
아이고, 좋아라.
쿼터.
버터.
살살, 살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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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으시기 시급했지.
그러면 하프 살짝만 태워봅시다.
하프.
쫄리면 죽던가.
다이.
어, 그렇지. 이도.
콜.
다이.
어이구.
사땡.
독사.
<laughs> 오, 대박이요.
왕근데네, 왕근데.
육억이네. 이야. 이제 판돈이 좀 크는데.
하프.
다이.
하프. 자,
고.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들어보세요, 들어. 어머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억 정도 내 태워주지.
얼.
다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장빙.
왔네.
보자, 보자, 보자. 장땡이 들어왔네.
이야, 이게 아무나 못 잡는 기다.
어야할라꼬. 아무나 못 잡지. 들어봐라.
오약고 장땡.
갔어, 갔어. 장땡, 아이고, 야야.
왕근데네, 왕근데.
칠억인데, 예. 칠억인데, 예. <laughs> 팔광이 또 오네.
바푸.
어이.
콜.
와이카노 나한테 오늘 그림 만들어주나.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우와.
다이.
어, 뭐고?
작작해라 카이.
아, 잘못 눌렀다.
헤헤, 쫄지 마셔.
치노.
아이고, 씨. 아, 여덟 끝이네.
뭐고?
아이씨.
뭐고? 여덟 것.
제발.
가보.
아.
장빙.
잘못 눌렀다, 얘가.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아, 못 봤어요. 잘못 눌렀어. 아, 콜 눌렀는데 저만이 돈 배팅 될 줄 몰랐지. 하, 무시무시하네.